현대 가정의 숨은 문제, 심리적 결손. 현대 사회에서 부모와 자녀가 함께 살아가고 있음에도 정서적 교감이 부족한 가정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물리적으로는 함께 있지만 부모가 아이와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하거나 보내더라도 정서적 유대가 형성되지 않는 경우를 심리적 결손 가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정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정서적인 결핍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와의 관계에서 안정감과 자존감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부모가 바쁘고 지쳐 아이와 충분한 소통이나 감정 교류를 하지 못하면 아이는 외로움과 불안을 느끼기 쉽습니다. 부모의 사랑이 필요할 때 그것을 충분히 받지 못하면 아이는 자존감이 낮아지고 정서적으로 불안정해지며, 이는 친구 관계나 학교 생활에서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심리적 결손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사회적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주목을 끌기 위해 부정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부모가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아이와 보내는 시간이 길지 않더라도 짧은 시간 동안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거나 감정적으로 아이에게 반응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는 아이의 말과 감정을 경청하고 그들이 느끼는 감정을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또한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따로 마련하지 않더라도 식사 시간이나 일상 속에서 핸드폰과 티비를 잠시 멀리하고 대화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부모 자신의 감정 관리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부모가 자신들의 갈등을 건강하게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는 그 속에서 감정을 다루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습니다. 갈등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 아이들 앞에서 심하게 다투기보다는 문제를 해결하는 성숙한 방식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심리적 결손 가정이 되지 않으려면 부모가 아이와의 정서적 유대를 꾸준히 형성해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바쁜 일상에서도 잠시 멈추고 아이와 교감하려는 의식적인 행동만으로도 아이는 자신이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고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